네, 안녕하십니까. 상당히 좋은 아침입니다. 아, 좋은 아침이지만 제가 조금 시간적으로 아까워하면서 좀 업무 보기 싫어하는 게 이 은행 업무 보는 거거든요. 오늘 아침부터 은행 업무 볼 일이 있어서 은행에 왔지만서도 줄을 저렇게 많이 서 있고 저희 줄은 또 이쪽이랍니다. 근데 우리 차례는 언제 오는 거야 도대체. 야, 요 제일 아깝습니다. 하여간 은행 업무를 힘차게 시작 못하고 힘들게 시작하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지만 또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뭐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뭐죠? 기다림의 미학, 응? 기다림의 미학을 그냥 그냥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그냥 배울 수 있습니다. 기다림의 미학을 자연적으로 습득한다니까요. 아니 잠깐만, 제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여기 좀 앉아야 될 것 같아. 응? 아유, 늙었어 늙었어. 뭐냐고 이게. 아이고, 땡뼈티라도 좋다. 일단 쓸고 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으짜. 아야야야야야 아야 아야 아야. 자, 이제 뭐 체면이고 뭐고, 아우 허리 아파. 아우 다리 아프고 허리 아파. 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저를. 왜냐면 아니 뜨거워 죽겠는데 뭐 해가 요 앞에 바로 떠 있었기 때문에. 아, 다행이네. 구름이 저렇게 좀 있어가지고. 아유, 모르겠습니다. 어? 남들이 쳐다보든가 말든가 힘들어. 어? 좀 있으면 여기 기대가지고 자는 거지 뭐 이렇게. 아, 필리핀에서 살려면 진짜 기다림을 기다림을 뭐라 해야 되지? 필리핀에서 살려면은 기다림을 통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기다려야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더 앉아있다가는 저를 더 이상 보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안으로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너무 뜨겁다 보니까 제 목소리까지 변한 것 같습니다. <laughs> 거의, 거의 그냥 이건 뭐야, 타 죽겠네, 타 죽겠어. 도망가야 됩니다.
키티를 뭐라고 했는지 또 기억이 안 나네.
키티는 까띠.
음, 까티. 주특기가 마음대로 이름 부르기.
자, 네. 힘든 은행 업무 다 보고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은 뭐 어제랑 전날과 동입니다. 오, 빅토리오. 어, 잠깐만요. 타일이 붙여졌지? 갔다 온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빨리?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필리핀에서 이렇게 빨리 타일이 붙여지고 그러면 어제와 정과 동입니다. 그래서 크게 찍을 거 없는데 혹시라도 찍을 게 있으면은 찍어 보도록 하고, 잠깐만요. 요 안에 좀 볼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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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그리고 토리가 엄청 힘들어했는데, 어머머머머머머. 난 타일을 이거 새로 붙였는 줄 알았더니 페인트를 칠했구나. 자, 그렇지. 아이고, 토리 저놈이 아파가지고 또 한참 어저께, 아 오늘이구나. 어저께 닭을 한 마리 삶아가지고 너 먹어라 막 힘이 없어서 이러고 있어. 그랬더니 어제 또 나갔답니다. 그 사이에. 그러더니 오늘 아침까지 안 들어와가지고 간신히 아침까지 안 들어오고 있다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먹였습니다. 닭 한 마리 했더니 닭 먹고 한 마리 다 먹고 그냥 나가 또 돌아다니는 거지 뭐. 자, 그리고 어저께 보셨죠? 도망갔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이. 어, 어, 눈부셔. 어우, 어우. 여러분들 엄청 눈이 부십니다. 멋있게 생기셨나봐요. 예쁘시고. 자, 그래가지고 위에 그 파이프 철거하는 친구들이 도망갔기 때문에 지금 인력들이 저 위에 건물 다 파이프 철거하러 가 있습니다. 저도 현장 감독을 오늘 또 못했죠. 은행 갔다 오냐고. 빨리 올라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할 일이 오니까 또 할 일이 있구만. 응?
액션!
아! 오, 오, 잠깐만. 아, 네. 왕유, 알렉스. 아, 이거 봐. 아, 이 친구들 저희 전문, 저희 전문 인력들을 써야지 마음이 편해지죠. 자, 어저께 도망갔지 않습니까? 농땡이 치다가 잘렸지 뭐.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전문 인력들 올려 불러가지고 불러 올려가지고 빨리 좀 철거하라 그랬습니다. 요쪽보다 잠깐만 뒤쪽이 급한데 뒤쪽을 다 벌써 철거했나? 오, 잠깐만요. 뒤에를 벌써 다 했어? 야, 제가 은행 가면서 알려주세요. 은행 가면서 시간을 좀 많이 허비한 것 같습니다. 어, how about uh, backside?
Finish.
Already finish?
Oh, the the paano lang the we have three.
음, three.
Oh, yo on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alamat. 빨러. 역시 빠릅니다. 잠깐만요. 요즘 한번 볼까? 얼마나 지금 정리가 됐나? 자, 이렇게 됐죠? 잠깐만요. 제가 뒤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뒤편입니다. 뒤편이고, 잠깐만요. 그 사이에 이 전선들이 이렇게 많이, 이게 무슨 전선일까? 뭐 전화기, 인터넷 뭐 그런 거겠죠? 그리고 오늘 작업의 핵심은요, 바로 뒤편이었습니다. 뒤편에 전기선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 일하던 친구들이 겁이 났겠죠. 그래가지고 하나도 거의 손도 못 대고 있었는데 저희 작업자들이 뭐 한 반나절 만에 싹 치워버리고, 또 안쪽에서 컴프레임이 좀 들어왔습니다. 여기다가 전기 파이프를, 전기 전봇대죠. 그걸 하나 여기다 매립해야 된다는데 저희 파이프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하니까 매립을 못 했는데 빨리 좀 치워달라고. 왜냐면 안으로 전기 가설을 하나 해야 된답니다. 다행히 오늘 핵심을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튀어나온 파이프 전, 전에 지탱하고 있던 거 조금만 빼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거만 빼내면 끝이네요. 응, 빼내고 또 여기다가 미장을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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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줘야 되겠죠? <laughs> 야, 아무리 예쁘게 발라도 티가 엉망으로 납니다. <laughs> 이게 뒤에가 이 사람들 다니고 그래서 이쪽에다가 파이프를 세우고 하면 좋은데 못 세우니까 그냥 저렇게 파이프를 뚫고 나와서 저걸 지지해가지고 썼던 거죠. 잠깐만, 이거 하나 또 치워야 되는데, 그리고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파이프를 여기다 세워놓을 순 없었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게. 아이고, 제가 그 친구들 전에 어제까지 있던 친구들 그냥 아쉬운 대로 쓰긴 했는데 너무 일을 잘 못했죠. 천천히 하고. 그래도 역시 저하고 근 일 년간 손발을 맞춰왔던 저 친구들이 하니까 확실히 빠릅니다. 그러니 제가 또 부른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마음이 또 그냥 확 터지네, 확 터져. 잠깐만요. 앞으로 다시 갈게요. 네, 많이 철거됐습니다. 좀 깔끔해졌네. 오, 잘하면 오늘 요거는 다 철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안에도 조금 해야 되지만 일단 외관적으로 잘하면은, 제 바람이죠. 잘하면은 오늘 다 철거를 깔끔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전바만 몇 개 이렇게 대주고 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빨리 또 치워야 되겠죠? 아이고, 마음이 조금 후련하다, 후련해. 응? 역시 베테랑들이 틀리구만요. <laughs> 잘하네, 잘해. 아이고, 저렇게 그냥 쉽게 빵빵 뜯어내는 거를 인력이 부족합니다, 요새. 어, 잠깐만, 뜨거워. 어우, 인력이 부족해가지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 아유, 시원합니다. 시원해, 진짜 시원해. 오케이 까요? 아유, 힘이 없어. 힘이 없으면 간식 사줘야죠. 자, break time 아닙니까? 자, 뭐 아까 다 먹는 것 같은데? 어? 콜라하고 뭐하고 저 과자. 잠깐만. 사줘야 되나? 어? 아, 자, 자. 그리고 오늘 우리 전기 왕유가 할 일은 이 층에 전기가 연결이 돼 있는데 스위치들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 누르라 했습니다. 스위치. 이제 일 층은 전기 안 켜고 이 층에서 킬라고. 이 층에서 좀 더 높게, 이 층에서 조금 더 멀리서 바라볼 수 있게. <laughs> 오늘 작업은 여튼 이 층에 전기 스위치 누르는 작업입니다. 자, 와, 빅토리오 너 부르자구나. 요거 뭐 빵케이크 같은 걸 먹는데 이게 칠 페소랍니다. Pila? 아, seven peso. 예, 칠 페소랬는데, 그래서 아, 이 친구들은 먹는 거 보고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까 알렉스 또 먹는 거 봤어 내가. 자, 저거를 빵케이크를 사오라 그랬더니 Siopao better is siopao.
Siopao!
What? Saging?
Siopao!
아, 자, 이거 siopao 자꾸 비싼 걸로 가니까 saging. 오케이, 오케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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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밟은 거 아니야? <laughs> 자, saging. 잠깐만, saging 까먹으신 거 아니야? Saging이 바나나 튀김입니다. 바나나 튀김. 바나나 튀김 간식으로 좀 먹으라고. 아이고, 어우, 잠깐, 빅토리오는 너 부티가 난다. 부티가 나. 어? 자, 콜라도 있어?
Coke. 어이구, 야, 부자다, 부자. 아내도 다 먹었어. Did you finish? Did you eat? 음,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아유, 열심히 이렇게 일해주면은 사주는 게 뭘 아깝습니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자, 제가 또 이거 봐. 오두방정을 또 떨고 있죠? 오십 페소 준 겁니다. 오십 페소. 오십 페소면 얼마야? 지금 천이백, 천삼백 원 되나요? 아니, 천백 원? 뭐 하여간 모르겠네. 이십삼이니까 오십 페소 주고 생색은 한 오만 원 쓰는 것처럼 내네. 오만 원. 어머, 잠깐만, 한 명이 또 나왔어. 저기서 여섯 개 사야 되는데 그럼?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안에. 아, 씨. <laughs> 잠깐, 하나 더 사오라고 해야 되겠다. 아, 싸기! Pila! 아, 십이에, 아, 잠깐만. 저거 십 페소였는데 저거 또 올랐네. 어, 어, and one, two, three, four, five. 오케이, discount 나 discount. And then all pila, pila na two? 아, 두 명이 저기 두 명이 더 있어요. 두 명이 더 있어가지고 오케이. Saging. 응? Additional two saging.
Oh, for you.
어, 알렉스.
For you.
보리오. 아네. 아, boy.
For you.
All, all give me na lang, all give me na lang. 안 되겠다, 조셉 너는. All 봐, all. 어, give me na lang. <laughs> 아이고. 어, 어, 아네, 오케이. <laughs> 아, 아, 어, give me na lang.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또 조셉 때문에 한참 웃네. 응? 진짜 제가 오십 페소 줬지 않습니까? 오십 페소 행복이지 뭐. 아, 제가 행복해요. 그 다음에 두 개 뭐 더 사도 칠십 페소니까 괜찮습니다. 다 해서 칠십 페소도 안 돼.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아이고, 행복하다, 행복해. 와, 오늘 너무 덥습니다. 덥고 제가 웬만하면은 더위를 잘 안 타는 편인데 아까 오전에 은행 갔다가 더위를 먹었나 봅니다. 그 태양볕 아래 좀 있었더니. 근데 너무 허리가 아파가지고 못 서 있겠더라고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자, 지금 뭐 다른 게 땡기긴 하는데 음료나 맥주 뭐 이런 게, 근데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물이. 물 한 잔 먹으면서 좀 에너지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솔직히 이 물이 너무 달아요. 내 입에는 단맛이, 아, 또 먹을만해. 맛있어. 자, 어... 어. 아, 좀 처지는데요? 응? 이쁜이한테 갔다 왔는데 좀 놀아주고 좀 이쁜이가 좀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두루두루 아침에 힘도 많이 빼고, 응? 이쁜이도 좀 안타깝고 그러니까 조금 처집니다. 아, 어떻게 이걸 좀 띄워야 될 것 같은데 떠들러 나가 볼까요 이제? 네, 물 먹고 좀 쉬었더니 조금 에너지가 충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뭐 해야죠? 일해야지 또. 어, 뭐 할 거야? 자, 올라가서 올라가나마나 뭐 어제랑 비슷할 것 같은데 전기하고 그다음에 어, 파이프, 파이프 치운 거 좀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 근데 이게 이렇게 막 여기 두 개가 널려 있더라고요. 밤에 제가 밤에 여덟 시, 아홉 시에 왔는데 네 시 정도에도 있어서 그걸 안 치우고 제가 밤에 어디 나갔다 들어오는데 또 있어가지고 어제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갔어요. 누가 훔쳐가면 어떻게 하려고. 아이고. 근데 집어넣으면은 또 안 빼내지? 빼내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 한번 둘러보고 갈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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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뭐 볼 거 없죠? 물탱크 들어와 있고 모타 들어와 있고. 왕! 아, <laughs> 목욕탕 같은데 여기? 자, 나가서 이 층하고 삼 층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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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이죠, 뭐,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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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아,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해서 유격 해가지고 그냥 일로 나가서 다시 절로 유격, 유격, 유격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한참 지났습니다. 어? 몇 달 지났습니다, 지금. 와, 어제 영상 보다가 오늘 영상 보면 좀 확 틀려지겠다. 많이 뺐습니다. 많이 뺐고, 역시 알렉스, 크리스찬, 조셉, 아네, 그 다음에 아까 누구 있었지? 빅토리오도 올라와 있었나? 빠릅니다. 빨라. 아이고, 저건 세면에 그냥 굳어버렸네. 굳어가지고 안 빠지는구나. 자, 지금 여기 몇 개 뺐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다 빼고 하나, 둘, 세 개 남았습니다. 이게 아까도 저 바깥 뒤쪽에서 제가 아까 영상을 어디서 찍었냐면은, 으짜, 어여여. 자, 안 빠져가지고 그냥 내려 빼는구만. 예, 저 뒤에서 찍었었죠. 아우, 아네, good afternoon, 응? 자, 이제 몇 개 남았어? 하나, 둘, 세 개 남았네, 세 개. 자, 저거 치다가 사람 지나가면 안 되는데? 어? 잠깐만요. 사람은 못 지나다니게? 그렇죠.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까요? 아, 근데 저 잘 안 나간다. 어.
근데 밖에서 안으로 치는 게 더 안전하긴 한데 밖에서 칠 수가 없지? 아이고야, 두루두루 어렵다. 어이구 어이구. 응? 자, 삼 층 한번 가봅니다. 삼 층. 삼 층은 똑같겠지 뭐. 어? 그리고 스위치, 잠깐만요. 전기 스위치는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어, 삼 층. 어, 뭐 하는데요? 어? 아, 전등 다는구나. 아, 아, 삼 층은 안 올라갈게요. 똑같아. 다시 돌려라. 기술을 돌려라. 내려갑니다. 다시 내려가서 어디 <laughs> 그래도 어제는 신이 안 나더니 변화된 요 모습에 신이 좀 납니다. 그리고 요 스위치를 다른 거 보니까 이제 요 불을 켤 수 있을 것 같아, 이 층에. 응? 전기선은 뭐 예전에 다 빼놨는데 왕유가 이제 저 친구가 여기만, 어유, 어유, 야, 너 누구야? 어우, 씨. <laughs> 야, 임마. 왕유, 저 친구도 여기만 맡아서 하는 게 아니고 현장이 또 두루두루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어, 어, 자, 어, 불이 안 들어와? 어떻게 된 거야, 왕유? 어? 왕유, 불이 안 들어와? 왕유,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자, 아, 잠깐만. 왕유야, 내가 어떻게 됐다, 야. 이쪽, 이쪽입니다. 이건 안쪽 거고. <laughs> 잠깐만. 그럼 바깥에는 이거겠지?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까요. 자, 불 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죠. 퍼펙트 하죠. 퍼펙트. 으차, 차, 차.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다 박아놓기 시작했죠? 이거 뭐야? 콘센트라 그러나요, 한국은? 음, 예. 콘센트, 콘센트 받고, 으차차차. 예, 저까지 박아놓고, 으차차차. 이제 이쪽 조명은 또 이쪽에서, 으차차차. 뭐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떠들었네. 잠시만요. 네. 아, 역시 일이 손발이 맞으니까 가슴이 시원하네. 네? 속이 시원합니다. 속이 시원해, 진짜. 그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고구마 백 개 먹은 것 같다고, 일하는 거 보면은. 근데 아, 저는 이 친구들 일하는 거 보면 사이다를 엄청 먹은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어제 그 친구들 기존에 제가 이제 임시로 와서 이거 철거 좀 해라 시켰던 그 친구들 일하는 거 보면 저도 솔직히 뭐 백 개는 아니어도 아, 그래 맞아, 음, 이해해야 돼, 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랬는데 오늘 이제 저희 친구들 멤버들이 와가지고 딱 하기 시작하니까 그냥 사이다를 백 잔 먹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먹었나, 목이 아파. <laughs> 그래가지고 아, 역시 속이 시원합니다. 시원해. 잘하죠? 응? 기분이 갑자기 좋아진 거 아니겠습니까? 자, 밑으로 또 내려가겠습니다. 아, 오늘 괜히 바쁜 것 같은데요?
잠깐만, 이거 모래가 좀 없어졌는데 <laughs> 팔렸나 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누가 훔쳐갔을 겁니다. 밤새 이렇게. <laughs> 자, 오, 자, 오, 잠깐만, 테이블을, 어메? 테이블을 몇 개 완성했네? 아, 다리를. 아, 아이고, 다리가 너무 세련된 거 아니야? 응? 잠깐만, 제가 이거 파리에 있을 때 보던 그런 테이블인데요? 어, 괜찮다. 괜찮아. 어? 살짝 비대칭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어우, 괜찮아. 응? 잘 나왔어. 어, 좋아. 좋아. 음. 자, 어디 보자. 오! 어, 괜찮습니까? 오케이까요? Not 오케이까요? 어, 자, 까뽀이까요? 까뽀이 very difficult? <laughs> 자, 어렵죠? 수평하고 각하고 잡아서 해야 되니까 저렇게 딱딱 돼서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 이거 하나씩 하나 만드는 게. 응? 자, 옆 칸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이 타일을 지금 하루 종일 붙여가지고, 제가 아까 아침에 은행 가기 전부터 붙인 건데, 그러니까 아침부터 붙인 건데 요거 붙였단 말이야. 여기 못 붙이고, 아, 지금 끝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다섯 시인데 그럼 이거 타일 본드 붙여놔가지고 안 되는데. 아, 잠깐만. 글리벌 혼자, 글리벌은 여섯 시에 퇴근인데, Pwede ikaw? Alone? Fixing tile? Today? One hour? After finish? Pwede? No? 아, 자, 대답 없죠? <laughs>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아, 빅토리오가, 빅토리오가, 잠깐만. 아, 빅토리오는 여섯 시에 끝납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오버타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빅토리오가 한 시간 정도. 근데 이거를 지금 하루 종일 요거 붙였는데 한 시간에 이걸 붙일 수 있을까? <laughs> 또 의문이네. 아, 하여간 제가 좀 거들고 와이프랑 같이 좀 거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야, 걱정돼. 나 심히 걱정돼. 하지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되리라는 것을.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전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오늘 마무리 못하면 뭐 내일 해야죠 뭐.
<laughs>